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4월 1일 훈련소에 입소했다. 김호중은 지난 3월 29일 자신의 팬카페에 오늘 이 편지가 가기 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는 편지네요. 이것저것 준비도 하고 필요한 것 정리하다 보니 많이 늦게 되었어요 라며 3주 동안 편지는 못 전해드리지만 우리 집 더 재밌고 아름답게 잘 지켜주세요. 남자라면 누구나 다녀와야 하는 곳이니 설렘 반, 걱정 반입니다라는 글을 게재했다. 이어가서 적응 잘해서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게 계시고 식사 거르지 마시고 뵙는 3주 뒤까지 하루하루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라고 덧붙였다. 또 입소 당일은 오늘 1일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 속 김호중은 머리카락을 짧게 자르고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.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 중인 김호중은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에 입소해 3주간 기초군사훈련을 받는다. 김호중은 지난해 9월부터 서울 서초동의 한 복지기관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선복무를 해왔다. 병역법상 사회복무요원은 소집 이후 1년 내에 군사교육을 받으면 문제가 없다. 그는 기초군사훈련을 마친 뒤 해당 기관에서 남은 복무기간을 채울 예정이다. 김호중은 지난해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4위를 차지한 후 맹활약했다.